이 자세로 자면 뇌졸중 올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은 어떤 자세로 주무실 예정인가요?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는 잠자는 자세가 사실은 아주 치명적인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특히 오늘 이야기할 뇌졸중. 이 병은 갑자기 찾아오고 심하면 생명까지 위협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뇌졸중의 위험을 높이는 수면 자세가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잘 때 절대 해선 안 되는 자세, 그리고 어떻게 자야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의학적 근거와 실생활 사례를 바탕으로 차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자는 자세 하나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우리는 매일 밤 무의식적으로 몸을 침대에 맡깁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사람은 똑바로 자고 어떤 사람은 옆으로 또 어떤 사람은 엎드려 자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수면 자세가 실제로는 우리의 혈관 건강, 특히 뇌혈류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당신은 지금 당장 그 자세를 바꾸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뇌졸중, 그리고 그와 관련된 수면 자세의 위험성입니다. 뇌졸중은 한국인 사망 원인 중 상위권을 오랫동안 차지하고 있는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뇌혈관이 갑자기 막히거나 터지면서 뇌에 혈액이 공급되지 않고 손상되는 질환이죠. 이로 인해 반신마비, 언어장애, 시야 손실, 심하면 사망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뇌졸중의 위험 요인이 낮이 아닌 밤에 우리가 자는 자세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십니다. 대표적인 고위험 수면 자세는 바로 엎드려 자기, 목이 꺾인 상태로 자기, 한쪽으로만 지속적으로 눕는 습관입니다. 첫 번째, 엎드려 자는 자세에 대해 이야기해 보죠. 엎드려 자는 사람들의 경우 머리를 한쪽으로 돌려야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경추, 즉 목뼈가 과도하게 회전된 상태가 됩니다. 이때 경동맥과 척추동맥, 즉 뇌로 향하는 주요 혈관들이 비틀리고 눌리게 됩니다. 그 결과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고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못한 상황이 반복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매일 밤 몇 시간씩 이어진다면 혈관에 미세한 손상이 누적되면서 뇌졸중 발생 위험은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목이 꺾인 상태로 자는 습관입니다. 베개가 너무 높거나 반대로 너무 낮은 경우 목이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지 못하고 압박되게 됩니다.
특히 고개가 너무 뒤로 꺾이거나 옆으로 돌아간 상태가 지속되면 경추를 통과하는 척추동맥이 압박받고 이는 뇌의 후두엽이나 소뇌로 가는 혈류 감소로 이어집니다. 소뇌는 균형을 담당하고 후두엽은 시각과 관련된 부위인데 이 부분의 혈류가 줄어들면 어지럼증, 시야 흐림, 두통 등이 동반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는 한쪽으로만 눕는 습관입니다. 보통 왼쪽이나 오른쪽으로만 눕는 자세가 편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습관이 장기화되면 몸의 좌우 균형이 무너질 뿐만 아니라 심장과 뇌 사이의 혈류 흐름에 비대칭적 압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왼쪽으로만 자면 심장 쪽에 부담이 생기고 오른쪽으로만 자면 간, 위장, 폐의 압박이 심해집니다. 이러한 장기 압박은 순환장애로 이어지고 결국 뇌로 가는 혈류까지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 외에도 나이가 들수록 목과 어깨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수면 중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면 해당 부위가 더 쉽게 눌리게 됩니다. 즉, 나이가 많을수록 수면 자세 하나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더 커진다는 뜻입니다. 그럼 뇌졸중 발생과 관련된 수면 자세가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구체적인 의학적 관찰 결과도 함께 살펴볼까요? 국내 대형 병원에서 진행한 한 연구에 따르면 수면 중 경추 압박이 반복되면 혈압이 불규칙하게 변하고 수면 무호흡 증상까지 유발해 뇌졸중 위험이 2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목디스크 초기 환자나 경추 협착증이 있는 사람은 조금만 고개가 틀어져도 뇌로 가는 혈류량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또한 수면 무호흡이 심한 환자들의 경우 대부분 고개가 과도하게 젖혀지거나 돌려진 상태에서 자고 있었고 이로 인해 산소 포화도가 낮아지고 심장이 더 빨리 뛰게 되어 전반적인 순환계의 부담이 커졌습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미국의 심혈관학회에서는 잘못된 수면 자세는 뇌졸중뿐 아니라 심근경색, 고혈압 발작 등도 유발할 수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특히 수면 중에 뇌졸중이 오는 경우는 증상이 뚜렷하지 않고 깨고 나서 인지하기 때문에 치료 골든타임을 놓치는 일이 많습니다. 즉, 뇌졸중이 더 위험하게 진행되는 형태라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의사들은 환자에게 수면 자세 교정의 중요성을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목을 곧게 유지하고 머리가 심장보다 너무 높거나 낮지 않도록 조절하며 가능하면 똑바로 누워 자는 연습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당신이 지금까지 편하다고 느꼈던 자세가 당신의 몸에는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무렇지 않더라도 그 작은 압박이 몇 달, 몇 년 쌓였을 때 어떤 결과를 낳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합니다. 잠자는 자세가 뭐가 중요하겠어? 잠만 잘 자면 되지. 하지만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환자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잘못된 수면 습관으로 인해 생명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제 사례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면 자세가 어떻게 뇌졸중의 위험을 높이는지 조금 더 현실감 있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응급실, 한 남성 환자가 구급차에 실려왔습니다. 40대 중반, 겉보기에 건강해 보였던 이 남성은 새벽 4시경 아내의 비명에 의해 깨어났고 그 순간 한쪽 팔다리를 전혀 움직일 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해 검사한 결과는 좌측 뇌졸중, 뇌혈관이 막히면서 우측 반신이 마비되고 말았습니다. 특이한 점은 이 환자가 지속적으로 오른쪽으로만 누워 자는 습관이 있었고 평소 목 디스크 증세로 고개가 약간 비틀어진 상태에서 잠드는 일이 잦았다는 점입니다. 의료진은 해당 자세가 뇌혈류의 비대칭 흐름을 만들었고 누적된 혈관 손상이 결국 뇌졸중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사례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전국의 신경과, 심혈관 내과, 응급의학과에서 매일같이 유사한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국내 한 종합병원에서는 최근 3년간 응급실에 실려온 뇌졸중 환자 500명을 분석했는데 그중 무려 57%가 자다가 일어나서 증상을 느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상당수가 엎드려 자거나 목이 꺾인 자세로 자던 습관이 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수면 자세는 생각보다 치명적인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수면 중 뇌졸중은 증상이 희미하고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 치료 시기를 놓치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한 중년 여성은 밤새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말이 잘 나오지 않고 손끝이 저릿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피로 때문이라 생각하고 무시했지만 며칠 후 말이 아예 안 나오고 얼굴이 한쪽으로 쏠리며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진단명은 일과성 허혈 발작. 뇌혈류가 일시적으로 막혔다가 다시 풀리는 일종의 경고 증상입니다. 그녀는 평소 베개를 너무 높게 베고 목이 심하게 꺾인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보다가 잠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의사들은 말합니다. 수면 자세만 바꿨어도 이 환자는 평생 마비 증세 없이 살 수 있었을 겁니다.
여기서 잠깐 수면 자세와 관련된 과학적 메커니즘을 짚어보겠습니다. 사람의 목에는 두 가지 주요 혈관이 뇌로 혈액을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경동맥과 척추동맥입니다. 이 두 혈관이 잘 작동해야 뇌는 산소와 영양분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엎드려 자거나 고개가 옆으로 꺾인 채 오래 자는 경우 척추동맥이 눌리게 되어 뇌의 뒷부분으로 가는 혈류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 뒷부분에는 소뇌, 뇌간, 후두엽 등이 있는데 여기서 혈류가 줄어들면 어지럼증, 시야 이상, 심한 경우 의식 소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점은 젊고 건강한 사람에게도 이런 현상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한 30대 직장인은 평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업에 종사하고 있었고 불면증 때문에 엎드린 채로 폰을 보다 잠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새벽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어지럽다가 이후 1시간가량 말이 꼬이고 손발이 저렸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뇌혈류가 일시적으로 차단되는 경미한 허혈 상태가 수면 중 발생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행히 큰 손상은 없었지만 그는 의사의 권고로 수면 자세를 완전히 바꿨고 그 후로는 같은 증상이 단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자다가 생긴 뇌졸중 또는 수면 중 경고 증상은 생각보다 다양한 연령층에서 다양한 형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면 자세는 개인의 습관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습관이 하나의 위험인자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학적 관심이 필요한 요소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건강한 수면 환경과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뇌졸중의 발병 위험을 20% 이상 낮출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수면 중 자세에 따른 혈류 변화 시뮬레이션 연구를 진행했는데 엎드리거나 한쪽으로 과도하게 누운 자세에서는 척추동맥과 경동맥의 혈류가 최대 35%까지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명백한 질병 위험이라는 것을 입증합니다. 결국 수면 자세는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생존과 직결된 시스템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내가 자고 있는 자세가 정말 괜찮은 자세인지, 베개의 높이, 목의 위치, 척추의 정렬이 올바른지 한 번만이라도 점검해 보세요. 그 작은 점검이 당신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잠자는 자세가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과 생명에 직결될 수 있는 요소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뇌졸중의 위험을 낮추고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되는 가장 이상적인 수면 자세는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똑바로 누워 자는 정자세, 즉 바른 자세로 등을 대고 자는 자세가 현재까지 알려진 가장 안전하고 권장되는 수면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경추, 흉추, 요추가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며 일직선에 가까운 상태를 만들어 목이나 허리에 과도한 압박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머리의 위치가 심장보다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아 뇌로 가는 혈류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똑바로 눕는 자세의 또 다른 장점은 혈류의 좌우 균형입니다. 옆으로 눕거나 엎드린 자세는 한쪽 혈관에 압력이 집중되기 쉬운데 정자세는 몸의 좌우에 가해지는 하중이 균등하여 혈액순환이 전체적으로 원활하게 유지됩니다. 그렇다면 이 바른 수면 자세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막연히 똑바로 누우면 된다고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실천하는 것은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수면 자세 교정의 핵심은 바로 베개입니다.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이면서 경추가 압박되고 너무 낮으면 머리가 뒤로 젖혀지면서 기도가 좁아지고 코골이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베개 높이는 누웠을 때 귀와 어깨를 연결한 선이 지면과 수평을 이루는 정도입니다. 고개가 자연스럽게 앞뒤로 꺾이지 않고 머리가 편안히 받쳐지는 상태가 중요합니다. 베개의 단단함도 중요합니다. 너무 푹 꺼지는 베개보다는 적당한 탄성과 지지력을 가진 메모리폼이나 라텍스 재질이 좋습니다. 또한 목을 받쳐주는 부분이 조금 더 높은 경추 지지형 베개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똑바로 자는 자세에서 허리에 부담이 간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럴 때는 무릎 밑에 작은 쿠션이나 얇은 베개를 넣어 다리가 살짝 구부러지도록 해주면 허리에 자연스러운 커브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요추의 과도한 굴곡을 줄이고 하체 근육의 긴장도 완화되어 수면의 질이 올라갑니다. 많은 분들이 잘 때 양손을 가슴 위에 얹는 습관이 있는데 이 자세는 가슴 압박, 얕은 호흡, 산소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이 약한 분들이나 불안장애가 있는 분들에게는 권장되지 않는 자세입니다. 양팔은 몸 옆으로 자연스럽게 두거나 혹은 배꼽 근처에 가볍게 올려두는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수십 년 동안 유지해온 수면 자세를 하루아침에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자다가 다시 옆으로 돌아눕는 건 인지적으로도 자연스러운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보조도구나 베개를 활용해 환경부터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옆으로 눕지 않도록 몸 옆에 쿠션을 배치하거나 엎드려 눕는 습관이 있다면 가슴 쪽에 긴 베개를 안고 자는 방식으로 자세 전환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똑바로 누워 잠드는 것이 불편하다면 잠들 때만 정자세로 시작하고 이후 몸이 알아서 움직이게 두는 것도 좋은 훈련법입니다. 뇌는 점점 새로운 수면 환경에 적응하며 결국 뇌와 몸이 더 편안한 쪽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자세로 누워도 몸에 긴장이 남아있다면 자세 유지가 어렵고 뒤척이게 됩니다. 따라서 잠들기 30분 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호흡 명상, 복식 호흡, 따뜻한 족욕 같은 방법으로 근육을 이완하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칭은 목, 어깨, 허리, 종아리 위주로 근육을 풀어주는 간단한 동작으로 충분합니다. 긴장된 근육이 풀리면 더 편안한 자세를 오래 유지할 수 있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바른 수면 자세는 한 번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매일 밤 단 몇 분의 의식적인 실천이 뇌 혈류를 지키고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무 생각 없이 취하던 수면 자세 하나가 당신의 뇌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똑바로 눕는 것, 베개 높이 조절하는 것, 이 간단한 습관들이 뇌졸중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지켜주는 열쇠입니다. 건강은 매일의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부터 내 몸을 살리는 수면 자세로 바꿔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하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